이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옷은 자켓 겸 블라우스예요. 여름에는 하나만 입, 입는 옷이 훨씬 어디를 외출을 하더라도 안에 입고 또 뭐를 입고 이러면 덥거든요. 그러니까 자켓이라도 이렇게 하나만 블라우스 같이 보이는 자켓이에요. 이 린넨 소재인데 소매는 오부 소매 정도 되고 소매 부분도 예쁘게 이렇게 일자로 똑 떨어지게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라운드고 목이 많이 안 파진 라운드고 거기에다 이렇게 여기에다 리본 모양의 이런 그 디테일이 요래 붙어 있어요. 이 리본도 굉장히 이쁘게 돼가 있죠. 밑에 진주도 있고, 그리고 안에다가 이렇게 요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단추를 달아놔서 그 군더더기가 없이 깨끗하게 보이는 스타일입니다. 요거 하나 입고 밑에 바지 슬랙스나 스커트를 입으면 그냥 정장입니다. 여름 정장. 뭐 결혼식을 가든 어디를 가든 다 그런 자리에 가실 수 있고요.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민자로 만들어 놓고, 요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자체를 이렇게 둥글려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입는, 입고 활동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 컬러는 이거는 블랙 컬러고요. 요거는 청록색입니다. 좀 검정에 가까운 색이, 그래도 이게 청록이라서 너무 검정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 여기 입으시면은 이 색깔도 참 흔하지 않은 색깔, 색깔입니다. 청록색. 사진으로 나올지 모르겠네요. 청록색이. 디자인은 똑같고 색상만 틀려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. 그리고 블랙 있고 청록색 있고.